이봐, 미안하지만 난 모르는 오글너구리는 함부로 안 따라간다고. 아니, 너굴놀인가? 오소리 너구리?
내 말 들으면 따라오고 싶을걸.
도대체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는 건데? 저 언제 올지 몰라요. 그동안 즐거웠어요.
아니야.
대체 왜 저러는 거죠?
그건 알아보면 나오게 돼 있어. 감시 카메라로 확인해 보자고.
너 코왈스키를 감시하고 계셨어요?
<laughs> 그럼 그냥 코왈스키만 엉뚱한 짓을 많이 하잖아. 하지만 걱정할 거 없어. 자네들은 감시 같은 거 안 해. 믿어줘.
난 대장님이다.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서 분석해봐라, 코왈스키.
아, 내 말 들으면 따라오고 싶을걸.
도대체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는 건데?
도리스.
아, 이거 정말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닌데 어쩌면 좋을지 걱정이로군.
우릴 전부 다 감시하고 계셨군요.